맞습니다.
네. 자, 이어지는 다음 경기는 국제전입니다.
아, 그러네요.
병점 MMA 김찬진 선수, 킹덤 아산의 알란 압두루미노프 선수의 경기가 이어지고요.
네. 자,
알란 압두루미노프 선수는 우즈베키스탄 소속이 아니라
그러네요.
네.
예.
국적입니다. 네.
알란으로 가시죠. 이게
알란
발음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상당히,
알란으로 가시죠.
예.
네, 네.
압두무미노프. 와, 굉장히
오,
무미노프. 이 굉장히 어려워.
압두무비노프.
압두무미노프.
난해한데요. 알란 선수, 김찬진 선수.
알란 선수.
알란
<laughs> 집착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알란.
자, 블루의 알란.
<laughs> 네.
예.
자, 레드의 김찬진 선수.
오.
네.
네.
오우, 김찬진 태클 들어갔습니다.
자, 김찬진 takedown
자,
자, 방어하는 알란.
시도. 네, 알란.
갑니다.
자, 덧걸이 시도하는
덧걸이.
오오오.
김찬진.
아, 좋습니다.
이야.
네. 김찬진 선수 굉장히 파워풀한 레슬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자, 골반 들어서 위로 올라갑니다.
네.
위로 올라갑니다.
포지션까지.
네.
와, 마운트.
오, 머리.
자, 근데 몸 일으키고 있는 알란.
네, 알란은 이 시합을 위해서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습니다.
아, <laughs> 네네네.
<laughs> 잠깐만, 그거 확실해요?
예, 근거가 있는 말인가요?
네.
<laughs> 자, 깜짝 놀랐네.
우즈베키스탄에서 20시간이 넘는 비행기를 타고.
아,
아,
네.
누가 들으면 저희가 그 해외 선수 초청하는 단체인 줄 알겠어요.
네.
자, 갑니다.
자, 이번에는 알란의 takedown 시도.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자, 이번에는 케이지에 반대로 몰아넣고 있는 김찬진이고요.
네.
아, 레슬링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오!
양 선수.
자, 당겨서 takedown 김찬진이 또 시도해봤고요.
네.
싱글 레그로 이어서 갑니다.
자, 김찬진.
아, 떨어졌습니다.
네, 떨어졌습니다. 어우, 자, 로우 킥 알란.
좋아요, 알란. 킥 좋습니다.
네.
오, 세게 맞췄습니다.
어우. 자, 하지만 아.
오, 후두 조심해야죠.
네, 굉장히 치열한.
네.
오.
야, 이 경기도 스탠딩 싸움으로 완전 <laughs> 갑니다, 이거.
네. 네. 네.
오, 이게 <laughs>
이게 약간 흐느적 권법이라고. <laughs> 네, 흐느적 권법이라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스트리트 파이트의 냄새가 진하게 납니다.
네네, 네.
네.
스탠딩 타격전이 지금도 가져가죠.
어우. 네.
턱이 들어갔고요.
네.
뭔가 대사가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야, 뭐 이러면서.
네네. 뭔가 <laughs> 대사를 좀 쳐주고 싶네요.
네. 그렇죠. 쳐주고 싶어요.
네. 아, 예.
자,
굉장히 치열했던
아, 치열했습니다.
네.
1라운드가 마무리가 됐고요. 1라운드에 서로 초반에 레슬링 싸움을 하다가 아, 서로 좀 힘들었는지
네.
네.
우리 이제 쉬운 타격으로 하자.
야,
<laughs> 이제.
예.
타격하자.
예. 이게 이제
네.
그렇죠.
인간미가 넘치는
네.
네.
거죠.
보이지 않는 인간미가 들어있어요, 저기.
뭔가 네. 언어는 통하지
네.
예.
않지만 어떤 서로의 어떤 호흡,
그렇죠.
그렇죠.
거친 숨소리 안에서 어떤 그런 무언의
네.
그렇죠.
아, 그거 일리가 있는데요.
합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남희철 관장님이 오시기 전에
네네.
네.
일부의 초등부에서는 비인간적일 정도의 기술 수준
네.
아,
높은 초딩, 중딩들이
아,
너무 높았어요.
엄청 나왔었어요.
저도 보고 있었습니다.
아, 보셨군요.
아, 그랬군요.
특히 초반에
네, 그래서
아,
와, 이 초딩, 진짜.
네.
아니, 스텝 거리 뭐
네.
네.
기술까지 야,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쟤네들은 공부 안 하고 운동만 하나.
<laughs>
그래서 일단 <laughs> 오주환 형님하고 저는 앞으로 아산 익산의 초등학교, 중학교
네.
어, 그렇죠.
앞에서는 눈을 깔고 다니기로 <laughs> 저희는 다짐했거든요.
네.
일단은 돈을 좀 넉넉히 가지고 다녀야겠네요.
아, 그것도 괜찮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바로 꺼내줄 수 있게끔요.
그렇죠. 빵 셔틀을 저희가 하려고.
네. 자, 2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네, 시작됐습니다.
네. 어우, 자, 알란 원투.
오,
자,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는 김찬진 takedown
아,
오.
시도하고 있습니다.
김찬진이 기본적으로 기세가 셉니다.
네. 자, 계속. 네.
뽑으려고 하고요. 이번에 다리 안으로 넣어서 당기려고 하는데, 자,
와. 네.
자, 만만치 않습니다, 알란 선수.
그렇습니다.
네.
또 글러브가 두꺼워서 저런 공격을 세밀하게 하기는 좀 어렵고요.
네.
네.
자, 언더파스 돌리는데 아이고, 저 목 낀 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언제라도 저게 guillotine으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네네.
자, 다시 시작되는데, 아, 먼저 들어가는 건
어우. 네.
아,
김찬진이에요, 항상.
네.
그렇죠.
자, 알란.
자, 알란, 오고!
오우.
살짝 맞았습니다만, 오!
네. 매트릭스 영화의 한 장면 같이, 예,
오.
그렇죠.
피해 주셨어요. 네.
뒤로 몸을 젖혀서.
오, <laughs> 저거네요.
지금도 <laughs> 살짝 나왔죠. 아, 저기 특기구나, 특기.
자, 네, 자,
저때 맞으면 더 아프지
아, 그렇죠.
예, 예,
않습니까? <laughs> 피하면 잘한 건데
<laughs> 네.
네, 네,
맞으면 두 배로 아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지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아, <laughs> 그렇죠.
네.
사실은
예전에 그 크리스 와이드먼 대 그 앤더슨
앤더슨 실바.
아, 그렇죠. 실바.
실바전에서도 저런 이 회피 동작이 있었는데,
네네. 아, 네.
네, 저는 이제 정신적 데미지가 더 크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그라운드로.
자, 김찬진 takedown 성공했고요.
야,
네, 그라운드로.
자, crucifix.
좋습니다. 오!
자, 지금 네, pound 이어지고 있습니다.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 자, UFC에서도 여기에서 끝나는 장면이 종종
네,
자, 움직이지 않으면
나오거든요.
네,
말릴 수도 있어요, 심판이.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자, 제대로 양쪽 팔을 제압해 놨습니다.
네. 이게 pounding이 강하지 않더라도 저항하지
그렇죠.
네,
않는다고 판단이 되면 심판을 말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끝날 수 있습니다.
자, 액션 사인 들어갔어요.
어우, 네,
야.
계속해서, 아, 네,
아, 네네. 무방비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예전에 우리 김동현 관장님도 대한민국 UFC 대회 때 이 기술로 이겼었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몇 번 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crucifix 자세.
네.
참 나가기 힘든, 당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고문 같은 그런 자세 중 하나인데요.
그렇죠. 고문이죠, 고문. 네. 네. 병점 MMA 김찬진 선수의 2라운드 TKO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기세도 좋고 또 그라운드 기술 또 남희철 관장님이 많이 칭찬해 주시는 그 끈질긴 레슬링도 상당히 좋았고요.
네. 네. 뭐 상대 선수 알란 압두미노프 선수도 굉장히 잘해줬지만 네, 아쉽게, 정말 아쉽게 TKO 패를 당했습니다.
예, 맞아요.
네.
자, 아까 뭐 저희가 사실 확인차 그래도 말씀을 노파심에 말씀을 드린다면 저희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이 경기를 위해 날아오셨다고 <laughs> 말씀드렸지만 거주는
네.
네.
아산에서 아마 <laughs> 하고 계실 겁니다.
네.
네.
네. 천안에서 사신다고.
그렇죠.
<laughs>